외뿔고래의 슬픈 노래.
외뿔고래 송노래.
바다 위에 햇빛이 내려앉아 반짝입니다. 파도가 출렁출렁 춤추자 햇빛도 덩달아 넘실댑니다. 오늘은 외뿔고래들의 잔칫날, 수컷 외뿔고래들이 뿔겨루기를 하는 날입니다. 대장 외뿔고래의 노랫소리가 바다 멀리 울려 퍼집니다. 수컷 외뿔고래들이 뿔을 높이 쳐들며 모여듭니다. 센뿔은 가슴이 뛰었습니다. 그간 이날을 위해 뿔을 단단하게 단련했거든요.
엄마, 얘가 센 뿔이야?
그러게, 누가 센뿔일까?
얘가 센 뿔이야.
음, 음. 오늘 뿔겨루기에서 이긴다면 대장 외뿔고래의 뒤를 잇게 됩니다.
엄마.
그뿐인가요? 마음에 드는 암컷 외뿔고래와 결혼도 하게 되지요.
<laughs>
드디어 뿔겨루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수컷 외뿔고래들이 뿔을 높이 쳐들고 서로 맞부딪혔습니다. 쿵쿵! 뿔들이 거칠게 부딪혔습니다. 센뿔도 지지 않으려고 온 힘을 다했습니다. 마침내 센뿔이 모두를 물리쳤습니다. 새로운 대장이 되었습니다. 센뿔은 그리미를 향해 사랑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센뿔의 아름다운 노래에 그리미는
얘가 커이고 얘가 음 이렇게 얘가 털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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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컷.
수컷.
음. 센뿔의 아름다운 노래에 그리미는 결혼을 허락했습니다. 둘은 깊고 푸른 북극 바다를 마음껏 헤엄쳤습니다.
근데 우랑탕강.
이튿날 아침 바다에 고운 노랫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새롭게 대장이 된 센뿔의 노랫소리가 노랫소리였습니다. 외뿔고래들은 센뿔을 따라 즐겁게 노래 부르며 헤엄쳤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쾅! 엄청난 소리가 바다를 뒤흔들었습니다. 연이어 쾅쾅! 쾅쾅! 소리가 났습니다. 쾅쾅쾅! 쾅쾅! 외뿔고래들은 귀가 찢어지고 머리가 터질 듯 했습니다. 천둥소리보다 훨씬 크고 무서운 소리가 끊임없이 들려왔습니다. 외뿔고래들은 이리저리 헤맸습니다. 몇몇은 정신을 잃고 쓰러졌습니다.
엄마, 뿔로 이렇게 뿔로 이렇게 음, 터트리면 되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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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배를 하얗게 드러낸 채 물 위로 떠올랐습니다.
기둥인가?
샘뿔은 무리를 이끌고 바닷속 깊은 곳으로 도망쳤습니다.
엄마 지붕인가?
그러게. 하지만 요란한 소리는 물속에서도 잇따랐습니다. 숨을 곳이 없었습니다. 샘뿔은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때 그림이가 정신을 잃었습니다. 그림아, 그림아! 샘뿔이 애타게 불렀지만 그림이는 눈을 뜨지 않았습니다. 어느덧 해가 지자 소리가 잠잠해졌습니다. 기절했던 외뿔고래들이 하나둘 깨어났습니다. 그림이도 간신히 정신을 차렸습니다. 샘뿔은 그림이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런데 그림이가 이상했습니다. 그림아, 그림아, 정신 차려봐.
엄마 피야.
왜 그래?
엄마 피야, 이거.
음, 그림이는 샘뿔의 소리를 듣지 못했습니다. 제자리에서 빙빙 돌 뿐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샘뿔은 몸을 비비며 그림이를 쓰다듬었습니다. 외뿔고래들은 머리를 맞대고 회의를 했습니다. 어제 제가 낯선 배를 봤어요. 그 배가 수상해요.
엄마 얘, 엄마 얘가 그림인
음, 제가 가서 알아보고 오겠습니다.
얜 암컷, 얜 수컷.
음, 음, 음. 샘뿔의 말에 나이 많은 외뿔고래들이 걱정스러운 눈으로 샘뿔을 바라보았습니다. 멀리 낯선 배의 불빛이 보입니다. 샘뿔이 배에 가까이 가자 사람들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낮에 쏜 그 공기총으로 바다 밑에 석유를 정말 찾을 수 있을까? 허허, 물론이지. 그게 쾅쾅 시끄럽긴 해도 석유를 찾는 데는 새로운 기술이야. 그때 한 사람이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바닷속 동물들이 죽을지도 몰라. 우리가 알 바 아니야. 우린 석유를 찾아 돈만 벌면 돼. 다른 사람이 큰 소리로 대꾸했습니다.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은 샘뿔은 심장이 벌렁거렸습니다.
이, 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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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물.
음, 음, 샘뿔은 부랴부랴 바닷속으로 돌아와 외뿔고래들에게 들은 것을 전했습니다.
음,
큰일 났습니다. 우리 모두 어서 이곳을 떠나야 해요.
이거 떠나지.
외뿔고래들은 결국 다음 날 살던 바다를 떠나기로 했습니다.
근데 왜 떠나, 이거?
음.
왜 안 떠?
너무 쾅쾅쾅해서 다들 다치니까.
떠, 떠, 떠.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 북극곰 있다.
샘뿔이, 음, 샘뿔이 외뿔고래들을 모으기 위해 노래를 불렀습니다.
안녕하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뭐, 어, 어,
예전처럼 아름다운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샘뿔은 목소리를 가다듬어 겨우 노래를 불렀습니다.
뭐, 음, 음.
외뿔고래들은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때부터 살아오던 바다를 떠납니다. 쾅쾅! 쾅쾅! 벼락 같은 소리가 폭포수처럼 쏟아집니다. 외뿔고래들은 몇 번이나 기절했습니다. 그러다 정신이 깨면 다시 바다를 헤엄쳐 갔습니다. 그림이는 자꾸 길을 잃고 제자리를 맴돌았습니다. 샘뿔은 그림이 뒤를 따라가며 슬픈 노래를 불렀습니다. 끝!
엄마 그거 보자.